네, 뭐라 그랬죠 이게?
그냥 여기 전원 끼고 부팅 버튼 누르면은 아예 아무런 작동을 안 해요.
예. 아무런 작동을 안 한다.
네.
그래도 살 때 가성비로 잘 샀네요 이거. 케이스랑 볼트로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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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서 돌아가지? 그러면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어,
돌아갔다 안 돌아갔다.
혹시 뭐 전원 코드나 그런 게 문제가 있는 건가요?
에어폰 메시지. 이건 그냥 램 인식이 잘 안 됐다 됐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냥 램, 그냥 어쩔 땐 되고 어쩔 땐 또 안 되고 그거잖아요 지금. 전원 코드 문제는 그런 거 없는 거고, 전원 코드가 문제 있는 건 아니고, 이건 됐다가 안 됐다 됐다가 안 됐다 그런 증상이에요.
어,
이거 램을 뺐다가 이제 다시 꼽으면 되고 또 안 될 때도 있고. 근데 집에서 할 때는 인식을 못해서 안 됐던 거고, 지금 여기서 이제 또 시간이 더 지났으니까 이제 램 인식을 또 다시 하는 거고 그런 거예요.
어. 아니, 왜냐면 제가 그때 한 번도 안 됐거든요.
전원 버튼 눌러도 그때 아무 반응이 없다. 여기 와서 저 반응이 있다. 전원 버튼 눌러도 이렇게 돌아갔나요? 안 돌아갔다는 거잖아요.
근데 아예 여기 불이 아예 안 들어왔어요.
예.
아, 이거 제가 허무하게 켜졌나.
그냥 보드, 예. 아니면 이 파워 이 스위치를 똑바로 못 가봤을 수도 있고 빠졌을 수도 있고 그런 거지.
그때 그 저번에 두 번 정도 안 됐다 됐다고 했을 때도 지금 켜지는 약간 이렇게랑 비슷하게 켜졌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켜져야 되는데 지금 인식을 하려다가 하려다가 세 번째 인식해서 켜진 거예요 지금. 아까 내 기억으로는.
네.
그러니까 보드 상태는 안 좋은데 그냥 쓸 수는 있어요 이거.
보드 상태가 안 좋은 거예요.
예, 보드가 뭐 고장나면 램 슬롯부터 제일 먼저 고장나기 때문에 이 램을 한 번 인식을 못 하잖아요.
음. 어, <laughs> 근데 어떻게 몇 번이나 해봐야 안 되네. 여기서 바로 되네.
아, 원래 그런 게 엄청 많아. 부팅이 정상적으로 되네. 이거는 이제 에러 없이 쓰고 싶으면 보드 바꾸는 거고, 그냥 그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램 뺐다 꼽았다 하면서 쓰려고 한다면 그냥 써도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 거는 그러니까 약간 그 램 쪽 문제.
램 쪽이에요, 램 쪽.
아, 네.
예, 돌았다 시동 걸릴 듯 말 듯한 건 램이에요, 거의 99%.
그러니까 램이 안 좋은 게 아니라 램 슬롯이, 그러니까 보드가지, 보드인 거지.
지금 그러면 이렇게 켜지는 건 램은 정상이라는 거죠?
램 정상이라는 거야. 램이 비정상이면 이렇게 안 켜져. 블루 스크린 떠.
음,
바로 블루 스크린 떠.
이게 이 증상 말고도 제가 평소에 컴퓨터를 쓰다 보면은 중간중간에 간간히 이렇게 딱 멈춘 다음에 아무것도 안 눌리고, 네,
아, 프리징. 보드. 그 메인보드야.
그게 보드 문제인가요?
어? 그래픽카드 팬이 왜 안 돌아? 지금 봤네? 이게 960인가? 이거 뭐예요, 그래픽카드? 960?
네, 네,
760? 960? 아, 960은 돌았다 안 돌았다는 거 정상. 멈추는 거는 저기 상중에 마우스랑 키보드 다 멈추는 거 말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 보드 아니면 그래픽카드 둘 중에 하나. 그래픽카드가 온도가 올라가면은 멈추고, 보드가 이제 안 좋으면은 멈춰요.
네, 네, 그리고 막 그렇게 멈췄다가 꺼졌다가 블루 스크린 뜨고 그런 경우가 엄청 많았어요, 사실. 근데 그냥 썼거든요.
멈췄다 꺼졌다 블루 스크린 했다. 블루 스크린은 윈도우 깨졌나 보죠. 윈도우 7이네. 윈도우 깨졌나 보네.
아,
그럼 윈도우 깨진 거고, 블루 스크린은.
네, 알겠습니다.
원래 그래요. 컴퓨터 가져 집에서는 잘 안 되는데 가지고 오면 또 한 번에 되고. 근데 한두 번 더 켜보고 일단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한두 번 켜보고, 한두 번 켰는데 또 되네.
네. 이렇게 한번 켜지면은 한 3주에서 한 달 정도 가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또,
응, 보드야. 그 보드야. 보드가 원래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막 죽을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 하다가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죽을 듯 말 듯 죽을 듯 말 듯 사망하는 경우인데, 예.
네,
나중에 쓰다가 나중에 바꿔요. 이거는 뭐 이런 거 공인비도 안 받아. 그냥 가져가면 돼요. SSD는 이제 떨어졌길래 요거는 이제 달아줬습니다.
네.
다나와에서 샀는데, 다나와에서 그 당시 이거 조립했던 애가 좀 꼼꼼한 애가 조립했네. 완전 막 조립은 안 했네. 괜찮게 조립했네, 얘가. 다나와 치고는. 다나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다나와는 거기서 알바들이 다 조립하기 때문에 그 당시 어떤 알바가 조립했냐 중요한 거지.
아, 네.
뭐 어디 버스 타고 왔습니까? 버스 타고 박스 여기다 이렇게 담아왔다고? 이걸 어떻게 다시 들고 가? 이거 손잡이 만들어야지. 아, 그래요? 그래도 이렇게 들고 가면 불편할 것 같은데. 여기까지 갖고 왔는데, 이걸로 털어야지. 컴프로. 이걸로 직접 털면 돼요. 여기 의자 저 위에다 저 올려놔봐요. 저기다 올려놓고 측면판 빼봐요.
네.
예, 측면판을 빼요. 여기까지 컴퓨터 갖고 온다 고생했는데 그래도 <laughs> 미치겠다. 이걸로 컴프로 불어 나를 청소해요, 직접. 셀프.
감사합니다.
예. 먼지 엄청 많네. 아우.
한 번도 청소 안 했어요.
아우, 쉣.